예, 안녕하세요. 아, 시카고 천암 한의원의 이상인 원장입니다. 예, 오늘 방송은요, 아, 그, 이제 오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부터 저희 이제 일리노이주의 그 시카고를 제외한 일리노이주의 이제 식당들이나, 아, 이제 식당은 야외에서 식사를 할 수 있고요. 비즈니스들이 이제 많이 오픈을 했죠. 미용실, 뭐, 아, 아, 미용실, 예, 어, 등등 뭐 옷가게들도 오픈하는 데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많은 것들이 오픈을 해서 그 비즈니스, 특히 이제 의료 계통에 계신 분들, 뭐 한의원이나 chiropractor 분들 어, 한테 이제 오픈해서 가이드라인들, 뭐 씨디씨 가이드라인, OSHA 가이드라인 다 있지만은 어, 제가, 저희가 이제 거기에 몇몇 가지 이제 그 common sense, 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어, 보태서 어, 좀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그 손님들이나 이제 환자분들이 전화를 하시면은 어, 하셔서 이제 오픈했는지 어, 알아보실 텐데, 어, 일단은 어, 그 이제 오시게 되면 예약을 잡아드리고, 아니면 손님들이 이제 오신다고 하시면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라고 그러시고요. 그다음에 개인 핸 세척제, 손 그 hand sanitizer라고 그러죠. 손 세척제를 꼭 가지고 오시라고 그러고, 만약에 없으면 이제 업소에서 제공을 해드려야죠. 그래서 쓰실 수 있도록. 그리고 어, 만약에 크레딧 카드나 어, 체크를 쓰시게 되면은 어, 이제 본인 그 개인 펜을 갖고 오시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펜도 같이 쓰게 되면 이제 그걸로도 그 균이 옮길 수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꼭 펜 갖고 오시라고 그러고, 그리고 뭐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이제 결제를 미리 받거나 아니면 결제를 이제 진료나 어, 이제 손님이 물건을 가지고 가시고 나서 어, 어, 이제 결제를 해주시는 방법인데, 어, 뭐 Chase QuickPay, Chase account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은 어, 이제 그 Zelle, 어, 어, 또 이제 그 Chase QuickPay에 들어가죠. 예, 뭐 그런 이제 payment들을 이제 온라인상으로 예, payment를 받으실 수 있고, 은행으로 예, 직접 이제 구좌로 넣어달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오신다고 하시면은, 아니면 뭐 병원 같은 데서는, 이제 한의원 같은 데서는 예약을 받으시면은, 어, 받으실 때 이제 기침, 어, 뭐 감기 증상이 있냐 꼭 물어보셔야죠. 예, 기침, 열, 뭐 입이 건조하냐, 가슴이 답답하냐, 예, 요새는 이제 소화 증상, 뭐 설사를 하느냐, 뭐 그런 것도 이제 물어보셔서 혹시 코로나하고 연결이 된 증상 같으시면은 이제 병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그러고, 어, 이제 이 주 동안은 이제 격리를 해야겠죠. 어, 그리고 이제 코로나 검사를 어, 받으셨던 분이시면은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물어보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으시다 그러면 대부분은 예, 이 주 정도 격리하시고 나오시라고 하든지 아니면 아예 어, 진료를 글쎄요, 어, 거부하셔야겠죠. 예, 뭐 법적으로는 거부할 수 있는지 어, 그 안 되겠지만 잘 설명을 하셔서 예, 그렇게 하시고 다른 데로 refer를 해주시는 것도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한의원에는 그, 어, 그 웨이팅 룸에 이렇게 선을 하나 이렇게 어, 쳐놔서 웨이팅 룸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도록, 그리고 잡지나 뭐 그런 걸 다 이제 없애버렸어요. 예, 그냥 이 책들만 좀 놔두고, 어, 일단은 아무도 뭐 웨이팅 룸에 안 들어가시게, 예, 웨이팅 룸에 안 들어가시게 하고, 보호자가 오시면은 보호자 이제 그 어르신들은 예, 보호자가 이제 그 치료실에 어, 안내를 해드리고 이렇게 예, 같이 부축을 해드리고 이제 보호자는 밖에 나가서 기다리시라고 그러죠. 예. 어, 그리고 음, 약, 예, 한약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뭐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옷이나 뭐 음식 같은 경우에 밖으로 내다 드리는 게 좋겠죠. 뭐 이제까지 다 하신 분들은 몇 달 동안 뭐 두 달, 세 달 동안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벌써 아시는 얘기지만 이제 더 다시 한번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리마인드 해드리고 예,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업소나 병원, 한의원 같은 데는 아침에 출근하시면 살균 먼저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환기, 예, 환기 하루에 미니멈 최소한 한 번은 시켜주세요. 그래서 환기해서 균이 어, 날아갈 수 있도록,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제 살균은 매 환자마다, 손님 오실 때마다 어, 살균하셔야 되고, 만지신 데, 손이 닿는 데는 다 살균을 하셔야겠죠. 뭐 불 켜는 라이트 스위치라든지, 예, 문 손잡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화장실을 쓰셨으면 화장실 물 내리는 그 고리라든지, 예, 화장실에 음, 이제 그 물 나오는 예, 고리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손이 닿는 곳들은 다 예, 해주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저녁 진료가 끝나고 나면은 문 닫을 때 어, 업소 같은 경우에는 문 닫고 나서 환기 한 번 더 시켜주고, 어, 그 다음에 살균, 예, 살균하고 문 환기시켜주는, 어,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아, 한 가지는 이제 문도 이제 다 될 수 있으면 열어 놓으세요. 예, 손잡이 안 잡게, 예, 여러 이제 환자분들이나 손님분들이. 그리고 어, 손, 그 문도 저희는 이제 열어드려요. 예, 손잡이 안 잡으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한의원들이나 이제 병원들 이건 진단인데, 한의원은 이제 진맥을 하는 거는 뭐 괜찮죠. 진맥하고, 그 다음에 근데 마스크를 쓰셨기 때문에 혀를 봐서 이제 한방에서는 설진이라고 해서 어 이제 혀를 보고 진단을 하는데, 그걸 못하니까 이제 눈, 예, 눈 색깔이라든지 눈 형태 뭐 그런 거를 보고서 이제 진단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톱은 볼 수 있겠죠. 손톱의 색깔이라든지 뭐 윤택 어떻게 얼마나 윤택하다든지, 그다음에 귀를 보고도 이제 한방에서 진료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 혀를 보는 대신 어, 눈을 보고 손톱을 보고 귀를 보고 어, 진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이상 천암 한의원이었고요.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좋으시면 구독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